오늘은 바닷가 쪽으로 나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바닷가 아직 정해지진 않았는데 우선 여기 숙소에서 가까운 우리 중문 쪽이거든요. 가까운 쪽으로 해서 한번 쭉 해안도로를 따라 가볼 예정입니다. 법환동 쪽 지나가다가 밥 먹으러 지나가다가 배구나 저기 지나가다가 여기 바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바다 그 해안도로를 일부러 찾아왔거든요. 근데 쭉 보시면 너무 예뻐가지고 저기 앞에가 범섬이래요. 범섬. 아, 고기 배들도 떠있네요. 저기 몇 개. 저기 유람선인가 봐. 쟤는 우리 타고 왔던 것처럼. 아닌가? 네, 지금 점심 먹으러 가는 길에 네, 여기 내려서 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뭐가 바닷가에 뭐가 해조류가 있나 왔는데 들어가야 보일 것 같아요. 겉에서 볼 때는 안 보여요. 여기 너무 예뻐요. 근데 제주도는 진짜 다 바다가 다 예뻐요. 이게 모래가 아니고 여긴 또 바위들이에요. 되게 이국적이네요, 진짜. 여기 어제 왔던 데보다 조금 더 위인 법환동에 있는 어촌 마을인 것 같은데요. 어딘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어제 법환 어촌이라고 나오던데 여기 범섬 이렇게 보여서 범섬이 너무 잘 보여서 내렸어요. 너무 예쁘네요. 제리스토리 여기 소품 가게 같은데 너무 예뻐가지고 들어가 보려고요. 녹차 립밤이래요. 하루방. 와, 되게 신기한 거 되게 많네. 지역 상품들. 특이한 게 많네요. 저 원래 이런 데 관심 진짜 없는데 그러니까 약간 특징을 잡아서 귤, 하루방, 뭐 해녀 이렇게 많이 상징적인 걸 많이 해놨네요. 저희는 저희 댕댕이들 핀을 하나씩 사갈 예정입니다. 한복 같아요, 약간. 귀여워. 쪼끄띠? 안개? 와, 되게 특이한 술이 되게 많네. 쪼끄띠. 해안도로 따라 왔는데 이쪽이 끝이래요. 도로 끝이라고 써있어요. 근데 이렇게 주차해서 이렇게 전망 볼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뻥 뚫린 바다예요. 여기 아주 뻥 뚫리네요. 저쪽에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고 주차가 잘, 전망 보라고 주차장 잘 해놨네.
되게 예쁘네요.
처음 오셨어요?
네, 여긴 처음이에요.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서울. 이게 천년초 아니야?
백년초.
백년초?
백년초.
저희 송악산 가다가 여기 유명한 카페가 바다 앞에 있는 카페가 있어서 들렀어요. 근데 저쪽에 용머리안 거기 길인 것 같아요. 보기에도. 사람 저기 많이 걷네. 용머리안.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오는 건데. 우리 그때 걸었는데 저쪽. 저기 사람들 저쪽부터 이렇게 오는 거 보이지?
안 보이는데?
저쪽 보이잖아. 다 사람이야.
안개가 껴서 안 보여.
아니 무슨 안개하고 상관없이 하얀 게 보이는데 무슨 소리예요.
어디? 파도 아니야, 파도?
저쪽부터 하얀 거 움직이는데 무슨 파도야.
전혀 안 보이는데?
진짜 안 보여?
파도잖아, 파도.
진짜 안 보여?
알았어. 야, 아이고, 물 부어야지 개미가 안 들어가지.
진짜 맛있어. 순두부도 맛있는데 된장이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약간 멸치 냄새 나면서 되게 맛있네.
음.
음?
음.
뭐 우렁인가? 맛이 우렁이 맛이야.
음.
저희 방에 도착했고요. 숙소가 엄청 저렴하게 오늘이 금요일인데 지난주에 예약을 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하룻밤에 4만 원이 안 돼요. 3만 후반대. 완전 대박이죠.
그렇게 예약했어요.
저희는 G마켓 회원이라서 G마켓에 숙소가 싸더라고요. 이렇게 싱크대 있고 수도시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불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붙박이 이런 것도 다 잘 되고 싱크대도 다 잘 돼 있는데 식기류 쓰는 거는 10,000원에 빌릴 수 있대요.
어,
근데 그거는 뭐 날짜에 상관없이 10,000원 내면 뭐 3일이고 4일이고 뭐 일주일이고 상관이 없대요. 10,000원만 내면 여기서 조리할 수 있는 도구를 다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 좋은데 냉장고는 조금 작아요.
예.
조금 흠이에요. 근데 뭐 여기서 음료 정도만 넣으면 되니까 음식 해먹을 게 아니라서 괜찮고요.
근데
간단한 티 이거는 다 있는 거라서 이제 옷 걸 수 있는, 옷 정리할 수 있는 붙박이도 엄청 넓게 돼 있어요.
여기
소파 간단하게 있고. 그래서 전망 view가 이쪽이 그 월드컵 그 제주 시내에 있는 월드컵 경기장 있는 데서 한 15분, 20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 더
그 정도 위치에 있고요.
그 정도
굉장히 큰 리조트네요.
리
리조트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데 다음 주까지 저희가 있을 예정이라서 여기 다음 주는 예약을 안 하고 지금 4일 예약을 했는데 4일 뒤부터는 온돌만 남아있더라고요. 더 가격도 더 많이 비싸졌고 7월 달부터는 여기에 이제 제주에 더 많이 관광객이 오나 봐요. 그래서 조금 더 비싸졌더라고요. 많이 비싸진 건 아니고 한 10,000원, 15,000원 정도 하루에 가격은 더 올랐는데 그거 가격 오른 건 둘째치고 온돌방만 남아있어서 저는 다른 숙소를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